안녕하세요. 루니꿀팁의 루니예요. 오늘은 요즘 핫한 레터링케이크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먼저 누르고 고고! 아이싱부터 가볼게요. 저는 스위스머랭 버터크림 올려놓은 거 있죠? 그 크림으로 샌딩하고 지금 애벌까지 해준 상태의 케이크를 꺼내서 아이싱하고 있어요. 제가 스위스머랭 버터크림 만들기 올려놨죠? 그걸로 샌딩, 아이싱 모두 해주셔도 좋아요. 버터크림 하면 어렸을 때 먹었던 그 제과점, 제과점 버터크림 케이크 그거 많이 생각하세요. 근데 제가 올려놓은 버터크림 케이크, 이 크림 맛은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엑설런트 맛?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마카롱에도 버터크림 들어가잖아요. 음, 버터크림 하면 되게 좀, 어, 별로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어, 한번 도전해보세요. 버터크림 이제 옆면 마무리 하실 때는요, 스패츌러로 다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것보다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한 바퀴 더 돌려주시면 좀 더 깔끔하고 매끄럽고 도자기 같은 아이싱이 완성되실 거예요. 그리고 요거 생크림이랑은 약간 느낌이 달라요. 생크림은 부드러워서 살짝 해도 사르르 이렇게 되는데, 어, 이 버터크림은 단단해요. 단단하기 때문에 약간은 내 생각보다는 생크림을 많이 해보셨던 분이라면 내 생각보다는 조금 더 힘을 줘서 윗면 깎아내셔야 깔끔하게 예쁘게 깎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얘도 너무 많이 만지면, 음, 약간 덜덜덜덜 이렇게 자국이 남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하고 이제 스톱. 너무 많이 하는 건 안 좋아요. 이제 그림 그려볼게요. 저는 이제 밑그림 살짝 남겨놓고 그 다음에 색칠 이런 거 들어갔거든요. 얘는 저는 영 번 깍지 이용해서 지금 테두리 그리고 이제 색칠 해주고 그 다음에 밀어서 펴주고 있어요. 이제 영 번 깍지를 하시면 초보분들은 특히 힘드세요. 일 번, 일 번 깍지가 조금 더 나으실 거고요. 깍지는 뭐 손에 익는 대로, 그리고 내가 깔끔한 걸 원하면 얇은 거, 약간 좀 더 뭐 구체적이고 눈에 잘 보이고 확 들어오게 하고 싶으시면 이제 일 번 뭐 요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밀어 펴는 아이 있죠? 이 밀어 펴는 아이는 화방 가면 살 수 있어요. 이제 이름은 나이프예요. 그냥 나이프예요. 요거 인터넷으로 사실 거면 뭐 저는 화홍 거를 샀어요. 그래서 화홍 나이프 검색해 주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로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어, 이 레터링 케이크는 얼마나 잘 밀어 펴느냐, 이제 선을 얼마나 깔끔하게 잘 그리느냐에 따라서 깔끔하고 예쁜 완성작이 되는지 그거를 판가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 크림을 이제 욕심내서 많이 넣어요. 많이 넣으면 짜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소량만, 잡힐 정도로만 넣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조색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셰프마스터 이용했고요. 뭐 윌튼이나 셰프마스터나 뭐 다른 색소들 자기가 같은 컬러여도 내는 컬러감이 다르기 때문에 뭐 그거는 알아서 잘 섞어서 색깔 조색 예쁘게 해주시고요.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아이는 맑음이 루나? 어, 쌍둥이 맑음? 아, 검색해보니 쌍둥이 맑음이라는 만화에 나오는, 거기에 나오는 루나라는 애래요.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어, 요거 의뢰해 주셔서 요, 그래서 알았답니다. 자, 이제 꿀팁, 루니 꿀팁이니까 오늘 꿀팁 하나 날려드릴게요. 요 꿀팁 뭐냐면 어, 하다가 수정하고 싶어 분명히 생겨요. 그럴 경우에는 잠깐 냉장고에 넣으세요. 넣었다가 얘가 살짝 굳으면 그때 날카로운 거, 뭐 이쑤시개나 아까 이런 나이프 같은 걸로 살살 떼어내시면 똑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수정해 주시면 간편해요. 이제 레터링의 핵심은 글씨죠. 글씨 어, 솔직히 쉽지 않아요. 레터링의 가장 끝이 글씨예요. 글씨는 왜 어렵냐면 이게 팔이 이제 바닥에 닿지 않아요. 위에 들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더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손목, 저 보시면 저도 지금 손목 잡고 있죠. 이렇게 해서 연습 좀 많이 해주시고요. 좀 이제 잘 잡으시려면 이제 손을 약간 연필처럼, 연필처럼 잡으시면 좀 더 잘 쓸 수 있으실 거예요. 고구마를 그려달라 하셔서 고구마를 귀엽게 그려드렸어요.
짜자잔! 드디어 완성! 레터링 케이크의 꽃이죠? 캐릭터 그리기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안녕!